자자자자, 세 번째 증강 프리즘. 오늘도 방송 없이 녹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고연포 흰목이 갱플 세 번째 try 실패해가지고 와, 돌아버리겠네. 맨날 고연포를 바라는데 안 나와서 실패하고, 방금 판은 고연포가 나왔는데 게임이 끝날 때까지 갱플 삼성이 안 찍혀서 뒤졌어. 억까란 억까는 다 당하고 있어 갱플 씨. 기미의 문두를 먹어야 되는데 이 콤보는 절대 안 나오고 항상 문두만 만 나오더라. <gasps> 제발 고연포. 언제 성공해보냐 고연포 갱플. 자, 모르겠고 자발 리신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자발 전쟁기계 리신 면상박에다가 그냥 이쿠 갈겨버리든 언젠가 해보고 싶었는데 몰라, 일단 기회가 왔으니까. 죽어 죽어. 나이스. 아, 고연포 나왔으면 진짜 행복했는데 쇼진까지 있어가지고. 오야, 맛있는데? 요거 먹고 묻다 하면 십 연패 가능하거든요. 아, 지금만 났어? 이러면 이제 크립전 연패. 아, 냄새 씨인데 이거. 크립전 연패. 이러면 꼭 크립전 연패 되더라고. 둘 중 하나만 이성 제발. 제발요. 아, 이러면 졌다. 자, 덱 좀 짜보면 일단 전쟁기계. 노래하고 value로다가 그냥 트페. 그럼 넣을 거 없으면 자일하긴 하죠. 트페 빼면은 이거 겜빗도 켜지긴 하네. 요새도 켜지고 자이로도 쓸 수 있고. 어? 골레마 진짜 괜찮을지도? 기물 한 마리 빼고 다 집어넣으면. 에라이? 안돼, 갱플 이성! 아! 자, 골렘 체력 팔천오백. 와, 이거 헤비급 있었으면 구천 박았는데 살짝 아쉽고. 아, 흰목이 갱플 이거 무슨 뜻이야. 아무 뜻 없습니다. 뭐 먹어도 그냥 여기 넣어가지고 앵벌이 하면서 뒷라인 따는 느낌으로. 지금 골렘 탱 해줄 거야. 연승 중에 골렘화 먹는 이 미친 판단. 땅. 그렇지, 이런. 땅. 어, 이원. 어허, 좋아요. 골렘화 잘 나왔네. 괜찮네. 어? 자연방? 자연방은 켜야 되긴 해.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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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타드 죽여. 우와, 나이스! 땅. 그렇지, 끝까지 따라가. <laughs> 땅. 골렘 버텨! 땅! <laughs> 골렘 하루 종일 잡아라. 와, 골렘마 먹고 지금 팔 연승 미쳤죠? 음, 질 것 같거든요? 꽁승하면 안 되나? <laughs> 제발. 꽁승 너무 맛있고. 네, 갬빈 애들 제가 봤는데 얘네들 삼백 맞춰도 딱히 일 등이 절대 안 돼. 아, 심지어 삼백도 아니야. 이백팔십이야. 자기들끼리 겹쳐서 이게 너무 약하게 하다가 킬도 못 땄네요. 오, 부식 좋아요. 십 연승 가자. 아니, 갬빗이 한 세 명인가 겹친 것 같아 지금. 거의 다 공승인데? 땅. 땅, 돈, 가비. 돈! 아. 아. 와. 쌀먹 깔쥐. 아, 전쟁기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중에 천천히 모으죠, 뭐. 야, 야, 맞으면 안 돼. 아이, 병! 땅! 나이스! 야, 얘 왜 특패가 있냐? 아, 골렘장 제발. 됐다. 자발로 트롤 했는데 자발로 잡아냈어. 아, 다행이다. 어? 와, 이거 찬인피 찬정수. 가자, 쓰리, 투, 원, 샷! 아! 아, 이거 하자, 그냥. 아, 둘 중 하나만 떠줬으면, 방타라도 떠줬으면 너무 아쉽네. 깡심 쓸까, 그냥. 이것도 치명타율 있긴 한데. 제발 꺼져. 아이고. 질 때 되긴 했어요. 팔 레벨에 육십이 원. 괜찮아. 여기서 다 줘도 돼. 우와, 세라핀 왜 이렇게 세냐?
오히려 좋아. 매살맛 오히려 좋아. 뭐지? <laughs> 세라핀 왜 이렇게 세지? 좋아, 갬빗 살모까지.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냐?
그냥 나누자. 자, 마음 편하게 이 연패 하고 가겠습니다. 어차피 십 연승 깔끔하게 했기 때문에. 아, 근데 세라핀 데미지 왜 이래 이거? 말 되나? 이 새끼 팔별술 때도 이렇게 잘 안 하던데 뭐지? 뭐한 새끼지 이거? 전체 아군 추가 능력치. 아, 설마 이거 골렘이 적용되나? 잠깐만. 골렘에 지금 기본 피해량 겁나 높은 거 이거 적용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세요. 이거 진짜 되는 거 같은데? 기분 탓이 아닌 것 같아요. 팔별수 때도 이런 이마이 세진 않거든. 뭔데 원격. 세다 세다. 이 정도면 진짜 세다. 근데 너는 뭔데 이성특패가 있니? 이성자이라 이성특패. 리신 안 들고 간 게 어디요? 괜찮아. 반가하고 구신 쓰자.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이거 진지하게 어딨어? 전기 따 따. 일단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으니까. 태세! 보여줘 신아. 시간 만들 방법 없고. 이거! 아! 이거 봐! 이 세라핀 딜 이상해 이거! 이거 세라핀 진지하게 들고 가자. 잘됐다 야. 육전쟁 어차피 뭐 한 마리 남거든요? 자이라 굳이 안 써도 돼. 어디서? 치감이 먼저가 맞아. 가자, 보여줘. 이구! 어디 갔어? 보여줘. 안 돼! 일 인공 안 돼! 아이고! 이구! <laughs> 이구! 야, 오히려 잔강심 때문에 지금 내구력 칠십 몇 퍼 받거든요? 야, 이게 더 나을지도. <gasps> 왔다. 자, 얘 빼고. 일단 얘 빼. 아, 아니지. 이게 맞지. 이거네. 수맹 하나 드리고. 아, 나 얘한테 왜 줬네, 이거. 아유. 이거! 가자! 이거 일렬로 안 되냐, 이거! 야! 아! 이거 빨리! 아! 어디! 이거, 아이고, 이거 좀 꼬였다. 아우, 얘 너무 세다. 반각은 다음 생에 하자.
이거! 지나가자. 야, 아까 팔십이 퍼센트 이거 어떻게 나오는 거지, 이거? 뭐야, 이거? 내구력 한 번씩 왜 이러지? 나 볼베네 왜 지금 뭔 버그지, 이게? 잠깐만. 아, 나 진짜 어지럽네, 게임. 왜 이러지?
내 검을 받을 가치도 없군.
얘, 이게 맞나? 사실 갬빗 의미 없긴 해. 자, 이게 최선이야. 가자, 이코! 막타 치고 올라가. 툭! 아이고. 이거! 원격! 와, 원격딜 지린다. 이거! <laughs> 면상궁, 씨. 자신. 아이야, 들어가고. 세라핀 이거 제 생각 맞는 것 같아요. 골렘의 스탯이 자신한테 적용이 된 게 맞는 것 같아. 이 새끼 이게 딜이 말이 안 돼. 일성이 지금 이런 딜이 말이 안 돼. 와, 골렘 체력 만. 심지어 체력까지 해당하네. 아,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진짜 댓글에서 아시는 분 한 번 알려주세요. 이거 적용되는 거 맞는 것 같아. 나 이게 말이 안 된다 생각하거든. 골렘이. 응? 아니, 자, 골렘 체력 더 올라갔습니다. 만 천오백. 라핀징. 보고 싶어요. 아, 내가 아까 한 마리 그냥 안일하게 팔았는데. 됐다. 모래를 빼오자. 모래를 사실 안 어울리거든. 이게 맞다. 어, 어디 갔어? 아, 못 봤어, 이쿠. 이쿠! 그냥 단체로 세다. 이쿠! 슌, 흐이마! 이쿠! 잠가놨지? 오케이. 자, 바루스만 한번 이겨보자. 나 그리고 깜빡하고 열매 이상하게 쓰고 있었어. 딜라인까지? 이거! 양념 해놨고. 라피나, 니가 하면 된다, 임마. 유장! 와, 가자! 면상국! 대, 대, 아, 나이스! 와, 세라핀 딜 왜 이래, 진짜. <laughs> 이거 맞는 것 같아. 이거 진짜 맞는 것 같아. 십 렙이니? 잠깐만.
아, 진짜로? 바루스 둘 하나. 야, 근데 너무하다 진짜. 나 이제 좀 재미 좀 볼라 했더만. 가시 치고 올라가보자. 이거 몰라, 인생 몰라. 바루스 내가 알기로 제일 약한 놈이라서. 제발 가자! 아! 존나 싸네. 그 제일 약한 놈 아니었어? 아, 그래, 다 팔고 하자 시원하게. 아, 좋아요. 이거지. 다 팔고 일 대 구 가자. 시원하게 이쿠함 날리고. 어휴 씨. 아니, 악령 이게. 시원하게. 이거 강심을 한번 써볼까? 진짜 이거 제가 아까 잘못 본 게 아니라면 내구력이 팔십 몇 퍼까지 올라갔거든요. 체력이 사십 퍼센트를 넘으면, 아, 그래서 내 것도 좀 팔자. 이거는 이런 의미 없는 핫바리들이 마나를 채워주거든? 마나 채우지 말고 그냥 올라가서 뚝심 있게 갈겨. 야, 일 대 구 하자니까. 아이 진짜 감이 없다 친구야. 아, 그래도 재미 많이 봤네. 자신에다가 저는 이거보다 더 히트인 거는 골렘을 먹은 세라핀. 이거 진짜인 것 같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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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야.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three, hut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reporting.